안녕하세요 여러분, Wheels Vibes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미래의 바퀴가 어떤 방향으로 굴러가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26년형 현대 아이오닉입니다. 이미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준 아이오닉 라인업은 2026년에 이르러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으로 돌아왔고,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과 기술, 그리고 감성까지 담아낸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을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디자인의 변화입니다. 이전 세대의 미래지향적인 이미지에 더해 이번 모델은 한층 더 대담하고 정제된 인상을 줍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전면부와 매끈하게 이어지는 바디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설계임과 동시에 시각적인 만족감도 높여줍니다. 특히 LED 매트릭스 라이트와 픽셀 디자인 요소는 아이오닉만의 아이덴티티를 더욱 분명하게 만들어주며 밤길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 아이오닉이 단순히 겉모습만 바뀐 것이 아니라는 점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넓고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장점을 그대로 보여주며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운전자와 차량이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와 음성 인식을 중심으로 한 조작 방식은 처음에는 낯설 수 있지만 익숙해질수록 편리함이 크게 느껴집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지속 가능성에 대한 현대의 철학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주행 성능 역시 2026 현대 아이오닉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개선된 배터리 기술과 효율적인 전기 모터 덕분에 주행 거리는 더욱 늘어났고 가속 반응은 한층 더 부드러우면서도 즉각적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차체의 안정성과 정숙성이 빛을 발합니다. 특히 회생제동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섬세하게 조절되어 운전의 재미와 효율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안전과 첨단 기술 부분에서도 2026 아이오닉은 많은 진화를 보여줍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은 단순히 사고를 예방하는 수준을 넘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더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은 실제 주행에서 큰 신뢰감을 주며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점점 더 똑똑해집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은 단순히 새로운 연식의 자동차가 아니라 현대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가 더 이상 특별한 선택이 아닌 일상이 되어가는 이 시점에서 아이오닉은 기술과 감성, 그리고 실용성을 균형 있게 담아내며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답하고 있습니다. Wheels Vibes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미래의 자동차들을 계속해서 깊이 있게 다뤄볼 예정이니 여러분의 기대와 관심을 계속해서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